오늘 히브리서 10장 26절부터 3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심판이라고 하는 단어가 27절에 나옵니다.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30절에 보니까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바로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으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26절 보니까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이 진리를 아는 지식이 무엇이냐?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25절까지 나와 있는 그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진리를 아는 지식입니다. 이것을 받은 후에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오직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이 무엇이냐, 이 앞부분의 내용을 살펴봐야 되는데 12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부터 보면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낼 때 양이나 소를 잡았습니다. 구약시대에 드렸던 그 양이나 소를 잡았던 그 모든 것들은 하나의 그림자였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제물이 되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의 하나의 그림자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예표로, 그것을 미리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그런 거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예물로 드렸던 소나 양 이런 것들은 하나의 그림자였다. 진짜 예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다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는 그런 그 제사를 드리셨다는 겁니다. 그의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속죄함을 받는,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그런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그 내 법을, 이게 뭐예요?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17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와 불법을 기억하지 않는 그런 그 은혜를, 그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제사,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 진짜 제사, 속죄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함 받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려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림으로 우리의 죄와 불법을 다 해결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의 죄와 불법이 용서함 받고 해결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이런 말씀을 주셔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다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은, 그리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았다는 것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담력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담력을 가지시는 우리 모든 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담력을 얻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와 불법이 다시는 기억되지 않는, 완전히 사함받는 그런 축복을 누린 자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불법이 완전히 사하여졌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기억하지 않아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의 죄와 불법을 다시 기억한다. 이것처럼 괴로운 것이 없어요. 우리가 법정에 섰을 때 우리의 죄와 불법을 다시금 거듭 이야기하면서 그 책임 추궁을 당하고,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그 형을 선고받고, 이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의 죄와 불법이 다시는 기억되지 않는 온전한 사함을 받는 그런 그 은혜를 누리게 됐다는 겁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의 몸을 십자가 위에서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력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은 자들이에요. 원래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대제사장에게만 주어진 특권이었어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그 축복을, 그런 그 담력을 이제 가지게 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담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제사로 말미암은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는 이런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와 불법을 사하기 위하여 또다시 하나님 앞에 몸을 들여 제사하는 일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런 제사를 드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6절 말씀에 이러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 이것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이런 말씀을 주신 거예요. 오직 심판을 기다리는 것밖에는 없다, 이런 말씀을 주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고 짐짓 죄를 범한 즉 할 때 그 죄 중에 예를 하나 들고 있습니다. 29절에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정말 이런 죄를 우리가 다시는 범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이런 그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이런 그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죄를 범하게 되면 이제는 또다시 그 죄를 속할 수 있는 제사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기 때문에 무서운 형벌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정말 이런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짓밟는 거 하면 안 됩니다. 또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거, 이거 안 됩니다. 그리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와 그 다음에 우리의 불법이 용서함을 받고 다시는 기억되지 않는 그런 축복을 누렸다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런 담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열심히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하여 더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장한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삶을 살다가 혹시 넘어졌을 때는 어떡하냐? 그럴 때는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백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은 우리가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또 하나님 앞에 담력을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는 가운데 열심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그 거룩하심을 향하여 나가는데 혹시 넘어져서 실수했거나 죄를 범하게 됐을 때 그때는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고백하는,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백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실수를 용서해 주시고 또 일으켜 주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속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반드시 한 번은 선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심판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권한을 준 사람이 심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거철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유세를 하면서 아, 제가 국민의 심판을 받기를 원합니다. 국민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여러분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셨습니까? 아, 국민들이 심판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국민들이 그 투표를 통해서 권한을 줬기 때문에 그 권한을 준 국민들이 선거가 되면은, 선거 때가 되면은 또다시 판단하는, 또다시 선택하는, 또다시 심판하는 그런 그 과정을 거친다는 거예요. 권한을 준 사람이 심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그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권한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살게 하시며 우리의 모든 생명과 우리의 모든 인생의 참으로 미래를 좌지우지하시며 그 모든 삶의 모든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그러한 권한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권한을 주신 우리 하나님이 심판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셔요. 아버지께서 심판하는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내가 나중에 심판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심판하는 권세를 위임하셨기 때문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반드시 한번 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살 때 우리는 깨어있는 삶, 근신하는 삶, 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모습을 닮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해가는 그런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에 이제 당선된 사람들이 국민의 심판을 깜빡 잊어버리고 경거망동하다가 다음번에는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심판을 기억하고 있다면은 아마 계속해서 깨어있고 근신하고 조심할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선거가 끝나면 잊어버리기 때문에 경거망동하고 아무렇게나 살고 그러다가 그 다음 심판에 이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속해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깨어있게 되고 근신하게 되고 계속해서 그 심판을 기억하는 그런 마음으로 조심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에 정말 그 순간순간을 늘 살아가면서 그 심판을 기억하면서 깨어있는 근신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람은 축복된 사람들이에요. 심판을 기억하고 사는 사람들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많은 복을 받아요. 왜냐하면 심판을 기억하면서 늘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나중에 심판받고 큰 상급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큰 축복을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